안녕하세요. 믿음모터스 박영입니다. 오늘 영상 제목은 뭐 모든 중고차는 임자가 있다, 뭐 요런 영상인데요. 자, 미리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그 중고차 구매에 뭔가 특출난 뭐 정보가 있거나 그런 영상은 아니에요. 오늘은 좀 제 넋두리를 좀 해보는 영상이기 때문에 아유, 듣기 싫으신 분은 그냥 뒤로 가게 하세요. 오늘은 좀 넋두리 좀 할게요. 제가. 제가 얼마 전부터 뭐 매입해오는 차들 중에 좀, 어, 이 차는 좀 저렴하게 좀, 어, 팔아볼 만한데 싶은 차들 그 유튜브에 올려서 좀 판매 영상을 몇 개 올렸어요. 어, 며칠 전에 올린 것까지 세 개 올렸거든요. 근데 뭐 첫 번째, 두 번째 영상은 그냥 뭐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연락도 많이 주시고 뭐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아, 세 번째 올린 영상이 아, 왠지 모르게 악플이 <laughs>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 왜 악플이 달릴까? 그래서 그 악플을 좀 하는 읽어봤는데, 아니 뭐 그냥 그래 뭐 비싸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고 뭐 그럴 수 있지 싶은데, 아니 그냥 댓글을 안 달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댓글 안 달고 넘어가니까, 아니 내가 진짜 막 비싸게 팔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까봐 뭐 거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뭐 별 악플은 아니고 그냥 좀 비싸네, 가격 좀 낮추면 좋겠다 요런 글들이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어디 보자. 제가 올린 차가 그 십구 년식 십구만 킬로미터를 탄 그랜저 아이지 차량이에요. 그거를 천삼백구십만 원에 팝니다. 이렇게 올렸는데, 어, 제 생각엔 되게 싸게, 싸게 올린 거거든요. 근데 댓글 보면은, 어, 십구만 킬로미터 탔어요? 택시로 썼나요? 아, 뭐 지금 그랜저 거품 많습니다. 뭐 가성비를 원한다면 다른 차를. 어? 이건 나도 궁금해. 그러면 어떤 차를 사야 거품이 없는 거예요? 이건 나도 궁금하네요. 뭐 비싸다. 아, 예. 비쌀 수도 있어요. 어떤 분께는 싸다고 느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예요. 만 사 년 조금 넘었는데 십구만 킬로미터 탔다? 더 가격 낮춰라. 아, 이것도 뭐 그냥 뭐 낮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근데 이런 댓글들을 보니까 어우, 막 상처받는 거야, 마음이. 그래서 좀 거기에 대한 좀 질문의 답변을 그냥 영상 하나로 그냥 퉁 쳐볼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십구만 킬로미터 탔어요? 택시로 썼나요? 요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드릴게요. 자, 제 차는 제가 지금 여기 옆에 그 보험 이력 성능지 이런 걸 봤는데, 어, 용도 이력 없잖아요. 개인이 자비로 돈 주고 사가지고 개인이 타던 그런 차량이거든요. 근데 십구 년에 산 차니까 지금 사 년을 탄 거예요. 사 년 동안 십구만 킬로미터 탄 거면 일 년에 한 오만 킬로미터 정도 탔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영업용 뭐 택시 이런 이력 없으니까 용, 뭐 택시로 쓰던 차 아니잖아요. 근데 일 년에 오만 킬로씩 탄 건 뭐냐? 이게 도심 지역에 사시는 분이 시내 주행만 해서는 일 년에 오만 킬로라는 주행거리는 정말 달성하기 힘든 주행거리입니다. 한마디로 뭐냐? 뻥뻥 뚫린 고속도로 빵빵 달렸다는 얘기예요. 음? 근데 이게 아시는 분은 아마 많을 거예요. 이거는 뭐 흔하게 알려진 상식에 속하는 얘기니까. 자동차라는 건요, 시내 주행 가다서다 가다서다 시속 이십 킬로미터 이렇게 달리는 것보다 시속 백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고속도로 주행하면 훨씬 컨디션이 좋아요. 음? 이 얘기는 뭐냐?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 사 년 동안 일 년에 오만 킬로미터씩 탄 차량은 그렇게 나쁜 차가 아닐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겁니다. 어? 용도 이력 없잖아요. 택시로 쓴 차는 아니에요. 아, 약올라 진짜. 자, 이 차는 그렇다 치고요. 자, 지금 그랜저 거품 많습니다. 이런 글을 봤는데 이거는 저도 의아하더라고요. 그랜저가 거품이 많아요? 아니, 오히려 아반떼나 레이나 모닝이 훨씬 거품이 많지 않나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제가 지금 자료 화면 하나 올려놨어요. 지 구십 제가 며칠 전에 하나 매입하려고 좀 봤더니 어, 깜짝 놀랐어요. 저는 지금 여기 보여지는 뭐 오천만 원, 뭐 사천만 원 후반대 이 지 구십들 있죠. 만 오천 킬로미터 탔는데 뭐 오천 몇백, 어, 삼만 킬로미터 탔는데 뭐 사천 몇백 이런 차들 있잖아요. 아니, 이런 것들이 불과 삼 년 전에, 이게 이십 년식이니까 삼 년 전 차거든요. 삼 년 전에 신차로 샀으면은 어, 깡통 옵션이 구천삼백이고 여기 있는 차들이 막 구천칠백, 구천팔백, 일억짜리 차예요. 신차 가격으로. 음? 근데 얼마 타지도 않은 차가 삼 년밖에 안 지났는데 반값이에요. 오천만 원에 팔고 있어. 아, 이런 차는 제 감가가 끝내주는군요. 정말 이 차 신차로 사신 분들은 진짜 복 받으실 분들이에요. 이분들 덕분에 우리가 싸게 사잖아요. 그래, 이런 거랑 비교하면 그랜저는 거품이 있다라고 인정할 수 있겠어요, 저는. 근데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이천십이 년식 레이 차량이에요. 이런 차량들은 지금 레이 프레스티지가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이 년 당시에 신차가가 한 천사백, 천오백, 요즘 천오백 정도 하던 차였을 거예요, 아마. 근데 지금, 어, 십일 년이 지났어요. 십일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팔백 몇십이야. 아니, 십몇 년 동안 십 년이 넘도록 감가가 칠백만 원, 육백만 원밖에 안 된 거예요. 이런 차가 거품 있는 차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아랫분이 댓글 다신 게 참 좋아요. 추천 하나 해주세요. 어떤 차를 사야 거품이 없는 거예요? 지 구십 사면 되나? 내 예산이 지금 이천만 원밖에 없는데? 그건 아니잖아요. 제가 파는 것 중에 아반떼 뭐 십팔 년식 밸류 플러스 이런 거 한 한 달 만에 팔린 그런 차 있거든요. 십만 킬로 탄 거. 그런 거 신차 가격 천팔백만 원짜리인데 천백만 원에 나왔어요. 아니, 그런 게 거품 아니에요? 지금 제가 팔고 있는 그랜저 요런 거는 신차 가격 삼천 원, 삼백 정도 하는 건데, 아니 사 년 지나가지고 키로수는 좀 많지만 천사백에 팔고 있는 거예요.
하, 이게 거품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대체 어떤 중고차를 사야 되는 건지 그게 오히려 의문입니다. 뭐 그런 거예요. 그냥 사실 읽어보면 별건 없는데 아, 요런 데 좀 상처를 받게 되더라고. 오늘 이제 제목에 썼잖아요. 어떤 중고차든 간에 임자는 있다. 이게 또 마침 어제 어떤 고객님이 좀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문의 주신 거 한번 읽어보면은, 잠시만요. 이건가? 아, 이거다. 자, 안녕하세요. 뭐 늦은 시간 연락드려서 죄송한데 중고차 자기가 보고 있는 게 있으니까 뭐 이 차 뭐 괜찮은 차인지 허위 매물인지 한번 봐달라. 뭐 저한테 이런 연락 많이 와서 제가 봐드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봤어요. 응? 그랬더니 아니 이분도 재밌는 게 그랜저 아이지를 보셨는데 천이백구십만 원짜리 그랜저 아이지를 보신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엔카 들어와서 봤더니 아니 이 차보다는 천삼백구십에 팔고 있는 내 그랜저 아이지가 더 좋은 거예요, 상태가. 차이가 뭐냐면은 뭐 물론 이분이 보신 차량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라서 제 차보다 등급은 좀 높아요. 대신에 교환도 두 군데 있고, 어? 그 용도 일억대 있어가지고 뭐 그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 제 차 시세가 오히려 나, 더 낫습니다. 좋습니다. 연식도 이 차는 십칠 년식이고 제 차는, 제 차는 십구 년식이에요. 이런 거 저런 거 종합해보면은 제 차가 백만 원 비싸지만 좀 더 좋은 조건의 차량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분한테 어? 내가 지금 팔고 있는 게 더 조건이 좋은데 내 차는 어떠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산이 그냥 천이백구십만 원이신 거예요, 이분은. 그래서 백만 원 더 쓸 여력은 없는 거죠. 자, 이런 고객님이 그랜저를 사고 싶다라고 하면 아니, 천이백구십만 원짜리, 천삼백구십만 원짜리 그랜저 굉장히 좋은 차가 되는 거예요. 어떤 중고차든 이런 식으로 임자는 있는 겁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십이 년식 레이. 아니 신차 대비해서 십 년이 지났는데 감가가 막 칠백만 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도 임자가 있는 거예요. 좋다고 사세요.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따라서 중고차 가격은 정해지는 거거든요. 반면에 지 구십 삼 년밖에 안 됐는데 감가가 오천만 원씩 두드려 맞았어요. 근데 그걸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제가 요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 내 차가 비싸지 않고 싸게 팔아요. 요거는 제가, 어, 엊그제 유튜브에 올렸는데, 제가 유튜브에 올리면서 이런저런 근거로 이렇게 다른 차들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제 차가 싼 게 맞죠? 아, 싼 게 맞아요. 그래서 자신 있게 권해드린 거거든요. 근데 거기다 대고 막 비싸다고 하시니까 조금 더 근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자료화면 하나 띄워놨는데 이게 아마 딜러들만 볼 수 있는 화면일 거예요. 지금 당신이 팔고 있는 네 차가 이 가격이 적당한 건지 알려줄게. 에이아이의 시대잖아요, 요즘은. 엔카에서 자체적으로 차량의 가격 같은 걸 순위를 매깁니다. 그래서 네가 팔고 있는 차가 몇 등, 경쟁력 몇 등인지 그런 걸 알려줘요. 자, 제 차 볼게요.
광고 중인 차량의 광고 경쟁력은 육십일 대 중 육 위입니다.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프리미엄 기준이에요. 아니, 육십 대 중 육 위면은 괜찮은 순위 아니에요? 근데 아이고 니 차 되게 싸다면서 막 싸다고 광고하는데 육 위면은 좀 어, 그렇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 하나, 이 차의 일, 이, 삼, 사, 오 등을 보면요, 가격이 이천이백구십오, 천칠백구십, 어? 이천삼백오십, 이천백구십 다 제 차보다 한참 높은 가격대의 차들이에요. 한 대 있네요. 제 차랑 비슷한 거 천삼백구십구만 원, 십만 킬로 탄 거. 근데 얘는 사고차예요. 제가 지금 성능지 보여드릴게요. X자 엄청 많잖아요. 외판 교환도 한 대여섯 판 되고, 어? 뼈대도 지금 두 군데를 먹은 차예요. 제가 생각하는 기준대로라면 이 차보다는 제 차가 훨씬 좋은 차예요. 근데 엔카에서 생각하는 기준이 좀 저랑 다른가 봅니다. 이 가격대의 차들 중에서는 제 차가 이 등인 거예요. 전국에 팔고 있는 모든 차들 중에. 근데 제 차가 비싸다고요? 이상하잖아요. 안 비싸잖아요. 응? 아니 좀, 어, 흉을 보더라도 좀 팩트에 근거해서 흉을 봐야지. 어, 내가 생각하기엔 이 차 비싼 것 같아. 에이, 비싸요. 내 피셜로 그렇게 쓰면 저는 상처받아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또 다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좀, 좀 그런 얘기긴 한데, 어디 보자. 엔카에 보면 딜러 정보가 나와요. 딜러 정보 그냥 제가 좀 억울해서 그냥 이런 거 좀 재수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뭐 얘기도 안 하는데, 제가 그렇게 허튼 딜러가 아닙니다. 일 년 동안 판매한 차가 삼백 대가 넘는 딜러예요. 저 그렇게 허튼 딜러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현재 제 컴퓨터 화면인데 제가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열흘 동안 매입한 차가 몇 대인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한 대, 여기 박영희 믿음모터스 써있죠? 날짜 십일월 이십일. 십일월 이십일부터 삼십일까지 매입한 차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아홉 대, 열 대, 열한 대, 열두 대, 열세 대, 열네 대, 열다섯 대, 열여섯 대. 열흘 동안 차 열여섯 대 매입한 딜러예요, 저. 근데 그 중에서 고르고 골라서 어, 이 차 정도면 싸고 좋은 차로 좀 홍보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보겠지? 하고 고른 차가 십구만 킬로미터짜리 그랜저 아이지인 거예요. 제가 가져온 차들 중에 삼만 킬로미터 탄 차도 있고 이만 킬로미터 탄 차도 있고 십오만 킬로미터 탄 차도 있어요. 그 중에서 고르고 골라가지고 아, 이 차 정도면은 싸게 팔고 상태도 좋고, 어, 손님들한테 말했을 때 욕 안 먹겠구나 싶어서 고른 차가 그건데 악플이 달렸어. 얼마나 내가 속상하겠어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막 댓글로 뭐 싸우고 그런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냥 그런 어? 뭐 아우 비싸네 이런 댓글 보시고 어 이놈 박영이 믿음 모터스라더니 못 믿을 모터스구만 요렇게 생각하실까봐 그냥 뭐 제가 할 수 있는 팩트 제시로, 내가 파는 차 비싸지 않아요. 좋은 차인데 싸게 파는 건데, 다만 이분들 댓글 다신 분들이 원하는 차가 아니었을 뿐입니다. 요런 말씀 드리고 있는 거예요. 억울해서 그래. 뭐 아무튼 이래요. 사람들이 어떤 분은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키로수 적고 옵션 많은 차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아, 난 그냥 가격만 싸면 좋겠어. 내 예산은 천사백이지만 그래도 아반떼 사는 것보다는 좀 폼나게 그랜저 사고 싶어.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올렸던 차 같은 경우는 아, 그런 분들을 위한 거예요. 좀 저렴한 가격에 키로수는 많지만 그래도 좀 좋은 등급의 차를 원하시는 분들 가져가세요. 좋은 차입니다. 요러고 올리는 거예요. 근데 댓글 다신 분들 이런, 이런 거죠. 아니 나는 키로수 어, 그렇게 많은 차 인정 못해. 이런 차를 어떻게 타. 십구만 킬로미터 타고 어 택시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택시 아니에요. 용도 이력 없어요. 아무튼 요런 얘기를 하고자 오늘 영상 제목이 이겁니다. 어떤 차든 임자는 있습니다. 아, 실제로 그래요. 어떤 차든 임자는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요 가격대의 그랜저 중에 제 차 제일 쌉니다. 아, 물론 십육 년식, 십칠 년식 중에 내 차보다 싼 차도 있어. 십구 년식으로 따져봐요. 제 차가 제일 싸요. 용도 이력도 없고 추가 옵션도 있고, 응? 차 상태도 좋아. 그래서 영상 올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만 더, 제가 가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중고차 좀 싸게 팝니다 하는 영상을 하나씩 올릴 거거든요. 근데 올리는 이유가 별게 없어요. 아, 이거 유튜브 올려서 어, 좀 내가 엔카에 파는 것보다 싸게 판다고 뭐 얼마나 남겠어요. 구독자가 늘더라고. 조회수랑 구독자가 늘더라고. 그래서 올리는 거예요. 내가 뭐 이거에서 뭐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다고 뭐 올리는 줄 아나? 아, 물론 팔리면 좋고요. 빨리 팔리면 대출이자가 덜 나가서 좋습니다. 그냥 그거 하나예요. 회전 빨리 하고 싶고 구독자도 좀 늘면 좋겠고 그냥 그런 이유입니다. 부귀영화를 노리는 게 아니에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오늘 보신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